50대 후반의 한 남자가 부동산 중개업소 앞에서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손에는 은행에서 받아온 대출 상담 서류가 들려 있었습니다. 10년째 살고 있는 전셋집, 이번에 계약 만료가 다가오는데 집주인이 전세금을 대폭 올려달라고 했습니다. 억 단위로 더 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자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 돈을 더 마련해서 전세를 연장할까? 아니면 이참에 매매로 전환할까? 남자는 중개업소 유리창에 붙은 매물 정보를 들여다봤습니다. 자신이 사는 아파트와 같은 평수가 매매로 나와 있었습니다. 전세금에 조금만 더 보태면 살 수 있는 가격이었습니다. 그런데 대출을 받아야 했습니다. 이 나이에 빚을 진다는 게 부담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전세금을 더 올려서 낼 바에야 차라리 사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했습니다. 바로 그때 중개업소 안에서 비슷한 나이의 한 여자가 나왔습니다. 얼굴에는 후회가 가득했습니다. 중개인에게 하소연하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작년에 샀어야 했는데 그때는 지금보다 훨씬 쌌는데. 망설이다가 기회를 놓쳤다고 말입니다. 남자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나도 지금 결정하지 못하면 저 사람처럼 후회하게 되는 건 아닐까? 여러분, 혹시 지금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전세로 계속 살까, 매매로 전환할까 고민 중이신가요? 타이밍을 놓치면 평생 후회한다는 말도 들었고 무리해서 샀다가 손해본다는 말도 들어서 더 혼란스러우신가요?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이 고민을 해결해 드릴 것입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십시오. 이 결정이 여러분의 노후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60대 초반의 박 씨는 3년 전 중요한 결정을 했습니다. 15년간 살던 전셋집을 매매로 전환한 것입니다. 당시 주변에서는 말렸습니다. 이 나이에 대출을 받는다고? 위험하다고? 전세로 사는 게 편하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박 씨는 결심했습니다. 전세금이 계속 오르는 상황에서 이번이 기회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박 씨가 매매로 전환하던 당시 전세금은 3억이었습니다. 매매가는 4억 5천이었습니다. 차익 1억 5천만 원을 대출받아서 집을 샀습니다. 주변에서는 걱정했습니다. 매달 대출 이자를 갚아야 하는데 괜찮겠냐고 물었습니다. 박 씨도 사실 불안했습니다. 하지만 계산해보니 전세대출 이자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3년이 지난 지금 박 씨는 자신의 선택이 옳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그 집의 시세가 지금은 6억이 넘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전세를 유지했다면 지금쯤 전세금도 4억은 넘었을 것입니다. 그 돈을 마련하지 못했다면 이사를 가야 했을 것이고 새로운 곳에서 또다시 높은 전세금을 내야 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박 씨가 만족하는 이유는 마음의 평화였습니다. 전세로 살 때는 늘 불안했습니다. 계약 만료가 다가올 때마다 집주인이 얼마나 올려달라고 할지, 나가라고 하면 어디로 가야 할지 걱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내 집을 가진 지금은 그런 걱정이 없습니다. 대출이 있어도 매달 조금씩 갚아나가면 되고 집값이 오르든 내리든 살던 집에서 계속 살 수 있습니다.
박 씨는 친구들에게 말합니다. 전세에서 매매로 전환할 타이밍은 따로 있다고 말입니다. 무조건 빨리 사는 것도 무조건 기다리는 것도 답이 아니라고 합니다. 자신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시장을 냉정하게 판단하고 적절한 순간을 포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여기서 첫 번째 진실이 드러납니다. 전세에서 매매로 전환하는 꿀 타이밍은 언제일까요? 바로 전세금과 매매가의 차이가 적을 때입니다. 전세금이 매매가의 70%를 넘어가면 심각하게 고려해봐야 합니다. 80%를 넘어가면 거의 사는 것이 유리합니다. 조금만 보태면 내 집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50대 중반의 김 씨는 박 씨와 반대의 선택을 했습니다. 3년 전 같은 시기에 매매 전환을 고민했지만 결국 포기했습니다. 대출이 부담스러웠고 집값이 떨어질까 봐 두려웠고 주변에서 말리는 바람에 용기를 내지 못했습니다. 그냥 전세금을 조금 올려서 계약을 연장했습니다. 그런데 3년이 지난 지금 김 씨는 깊은 후회에 빠져 있습니다. 그때 그 집을 샀더라면 지금쯤 집값이 올라서 자산이 늘어났을 텐데 이제는 전세금도 많이 올랐고 매매가도 많이 올라서 도저히 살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김 씨는 이번 계약 만료 때 또다시 전세금을 대폭 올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김 씨는 은행에 가서 대출 상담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많아서 대출 한도도 적고 이자도 높았습니다. 게다가 지금 집값은 3년 전에 비해 너무 올라서 차액이 너무 컸습니다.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금액이었습니다. 김 씨는 결국 이사를 결정했습니다. 더 외곽으로, 더 작은 집으로 가야 했습니다. 김 씨는 친구인 박 씨를 만나 하소연했습니다. 그때 자네 말을 들을 걸 그랬네. 망설이다가 기회를 놓쳤어. 박 씨는 안타까워하면서도 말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외곽이라도 작은 집이라도 매매로 전환하는 게 어떠냐고 말입니다. 평생 전세로 사는 것보단 작더라도 내 집을 갖는 게 낫다고 조언했습니다. 김 씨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망설이다가 기회를 놓치는 것입니다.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리다가 결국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망설이는 사이 전세금은 오르고 매매가도 오르고 결국 손해를 보게 됩니다. 두 번째 진실입니다. 망설이는 것이 가장 큰 손해입니다. 완벽한 타이밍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조건이 맞다면 과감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물론 무리해서는 안 되지만 합리적인 판단이 섰다면 실행에 옮겨야 합니다. 기회는 한순간에 지나갑니다. 60대 후반의 이 씨는 전세에서 매매로 전환할 때 매우 신중했습니다. 충동적으로 결정하지 않았습니다. 몇 가지 기준을 세우고 그것을 충족하는지 꼼꼼히 따졌습니다. 첫째, 대출 이자를 포함한 월 부담금이 현재 생활비의 30%를 넘지 않는지 확인했습니다. 둘째, 만약 집값이 떨어지더라도 계속 살 수 있는 집인지 판단했습니다.
투자 목적이 아니라 실거주 목적이었기 때문에 집값 변동에 일희일비하지 않아도 되는 곳을 선택했습니다. 교통이 편리하고 생활 인프라가 좋고 노후에 살기 적합한 곳이었습니다. 셋째, 대출 상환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웠습니다. 연금과 저축으로 얼마나 갚을 수 있는지, 몇 년 안에 완납할 수 있는지 계산했습니다. 무리한 대출이 아니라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인지 확인했습니다. 이 모든 조건이 맞았을 때 비로소 이 씨는 매매로 전환했습니다. 결과는 성공적이었습니다. 집값이 조금 오르기는 했지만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월 부담금은 감당할 만했고 집은 살기 좋았고 대출도 계획대로 갚아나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내 집이라는 안정감이 노후를 편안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 씨는 후배들에게 조언합니다. 전세에서 매매로 전환할 때 절대 서두르지 말라고. 하지만 조건이 맞으면 주저하지도 말라고 말입니다. 자신의 경제 상황을 냉정하게 파악하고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결정하라고 강조합니다. 남들이 산다고 따라 사거나 남들이 말린다고 무조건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판단으로 결정하라고 말입니다. 세 번째 진실입니다. 전세에서 매매로 전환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경제 상황입니다. 대출을 받더라도 월 부담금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전체 소득의 30%를 넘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무리한 대출은 오히려 삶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50대 후반의 최 씨는 전세에서 매매로 전환하면서 한 가지 실수를 했습니다. 너무 좋은 집을 고집한 것입니다. 전세로 살던 집보다 더 큰 집, 더 좋은 위치의 집을 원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차액이 너무 커졌고 과도한 대출을 받아야 했습니다. 처음 몇 개월은 괜찮았습니다. 대출 이자를 갚는 것이 빠듯했지만 불가능한 수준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금리가 오르기 시작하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월 이자 부담이 급격히 늘어났고 생활비를 줄여야 했습니다. 외식도 못하고 여행도 못하고 취미생활도 포기해야 했습니다. 최 씨는 후회했습니다. 욕심을 부리지 말고 전세로 살던 같은 평수의 집을 샀어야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조금 작더라도 위치가 조금 떨어지더라도 대출 부담이 적은 집을 선택했어야 했습니다. 내 집을 갖는 것이 목적이지 더 좋은 집으로 옮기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는데 말입니다. 최 씨는 결국 그 집을 팔고 조금 더 작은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대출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였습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했더라면 이사 비용과 세금도 아낄 수 있었을 텐데 하고 아쉬워했습니다. 최 씨는 다른 사람들에게 조언합니다. 전세에서 매매로 전환할 때는 욕심을 버리라고 말입니다. 네 번째 진실입니다. 전세에서 매매로 전환할 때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 더 큰 집, 더 좋은 위치를 원하는 것은 자연스럽지만 그것이 과도한 대출로 이어지면 삶의 질이 떨어집니다. 전세로 살던 비슷한 수준의 집을 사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 그때 갈아타면 됩니다.
60대 중반의 정 씨는 전세에서 매매로 전환하면서 한 가지 특별한 전략을 썼습니다. 바로 자식들과 상의한 것입니다. 자식들에게 자신의 계획을 설명하고 의견을 물었고 필요하다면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했습니다. 자식들은 적극 찬성했고 일부 자금을 지원해주기로 했습니다. 덕분에 정 씨는 대출 부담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자식들이 지원한 돈은 나중에 상속으로 정산하기로 했습니다. 법적으로 문제없이 증여세 한도 내에서 처리했고 서류도 명확히 작성했습니다. 가족 간에 나중에 분쟁이 생기지 않도록 투명하게 진행했습니다. 정 씨는 만족합니다. 적은 대출로 내 집을 마련했고 자식들도 나중에 상속받을 집이 생겼으니 모두에게 좋은 일이었습니다. 무엇보다 가족 간에 솔직하게 소통하고 계획을 공유함으로써 신뢰가 더욱 깊어졌습니다. 다섯 번째 진실입니다. 전세에서 매매로 전환할 때 가족과 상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자식들이 도움을 줄 수 있다면 대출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만 반드시 투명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나중에 상속이나 증여 문제로 분쟁이 생기지 않도록 법적 절차를 밟고 민서로 남겨야 합니다. 지금까지 전세에서 매매로 전환하는 꿀 타이밍과 손해 안 보는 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전세금과 매매가의 차이가 적을 때가 기회입니다. 망설이지 말고 결정하되 자신의 경제 상황을 냉정하게 파악해야 합니다. 무리한 세는 안 됩니다. 필요하다면 가족과 상의하고 투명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여러분, 평생 전세로 사는 것과 내 집을 갖는 것은 노후의 질을 완전히 다르게 만듭니다. 전세는 불안정합니다. 언제 나가야 할지 모르고